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뵙네요. 오늘의 이야기는 두명의 인어입니다. 이야기 시작! 안녕? 내 이름은 아이라야. 난 공주야. 릴리스 왕국의 공주지. 공주님! 공주님과 같은 자가 나타났습니다. 뭐라? 정말이야? 네. 왕궁 앞에 서 있습니다. 빨리, 빨리 봐야겠다. 안녕? 어? 내 이름은 라이라야. 언니! 왜? 나랑 같은 애가. 너 역시 나와 같은 존재구나. 난 어둠의 인어 라이라다. 난 빛의 인어 아이라다. 너 도대체 정체가 뭐야? <laughs> 넌 저주를 받았어. <laughs> 어? 갑자기 머리가 턱 쓰러짐. <laughs> 내가 어둠의 인어라 했잖아. 아이라, 어마어마를 불러오거라. 네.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? <laughs> 어마어마 아이라고. 상황설명주. 다음 편에 봐요.